점집.
음,
일반인들이 점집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저기는 뭐 못 맞춘다, 영검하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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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이런 사례들 선생님 혹시 좀 들어본 적 있어요?
음. 들어본 적 있어요.
얘기해 주세요.
일단은 어디 가서는 여기 이런 말을 하고 저기 가서는 저 말을 하는데 어쨌든 여기서는 동그라미를 얘기를 하고 여기서는 세모를 얘기를 했어.
네.
근데 엄연히 틀리잖아.
네. 네.
근데 그거는 뭐예요? 근데 결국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거야. 왜냐면 내가 원하는 거, 원하는 것만 이제 듣고자 하는 건데, 근데 거기에서 틀렸다 맞았다라는 거는 내가 겪었던 것들을 틀렸다 맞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결국은 맞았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야.
음.
근데 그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받아들이느냐.
네.
예를 들어서 신령님이 볼펜이다.
네.
이 사람은 볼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
네.
근데 내가 해석할 때는 볼펜이기 전에 검은색을 먼저 보이는 거야.
아, 네.
나는 검은색이 먼저 보이는 거야. 볼펜이라고 일러주셨어.
네.
이거 자체를 일단은 보여주신 거야.
네.
근데 나는 검은색이 먼저 보였어. 그래서 검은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준 거야. 근데 이 사람은 받아들일 때 경험했던 것이라면, 아니 볼펜인데 왜 자꾸 검은 거 얘기를 하고 난리야.
네. 음.
할 수 있는 거고.
네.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왜 검은 것을 얘기를 했는지 그때는 자기가 또 겪어를 봤으니까 알 수 있는 거.
음.
이런 차이가 맞다 틀리다. 아, 용하더라 용하지 않더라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신에서 말씀해 주는 거는 되게 간단 명료해요.
음.
짧아요.
간단 몽롱하다고요?
아니 <laughs>
간단 명료, 간단 명료.
명료 해.
오케이. 네.
근데 신에서는 말씀해 주신 게 이제 그런데 제자가 그 보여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해 주느냐에 따라서는 그 제자의 몫이에요. 그래서 받아주는 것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어서 결국은 경험을 해야 아, 맞았구나, 아니었구나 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음. 네. 네. 음. 왜 무당집마다 점이 다르게 나오는 걸까요?
음, 음. 음. 내가 아까 좀 전에 얘기했듯이 딱 그거예요. 표현법에 의해서 다르게 느껴지고 받아들여지는 거야. 근데 결국은 당사자만 알 수 있는 거는 내가 그걸 겪고 나 보니, 아, 그때 그 양반이 이렇게 얘기를 한 게 결국은 이 색깔이 맞았구나.
음. 네.
아, 그때 그 양반이 얘기한 게 볼펜인데 색깔을 얘기를 하지 않았구나. 라든지 또, 아, 그때 그 양반이 흰색만 얘기했구나. 뭐 라든지 이렇게 결국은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게 내가 겪고 나야 그거를 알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차이점은 결론은 그거예요.
이게 안 된다, 뭐 된다 안 된다 싸움인데, 이제 어떤 이제 뭐 정성을 들이고 어떤 이제 행사를 이게 준비를 할 때 돼야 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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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당연하지.
근데 안 될 것 같아서 못할 경우도 있단 말이죠.
응,
약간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의 견해가 좀 궁금해요.
응, 응. 대부분 손님들한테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세상에 내가 걸어가보지 못한 곳을 두려워서 못 걸어간다면 이게 구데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격이야.
음,
응. 그러면 뭐든지 그걸 통해서 내가 깨닫는 바가 있을 거고 세상에는 절대 공짜가 없더라 이거야. 응. 단돈 10,000원이 됐던 1,000만 원이 됐던 뭐 얼마가 됐던 내가 세상에 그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굿을 통해서 신령님과 조상님을 한테 우리가 도움을 받고자 신령님한테 거드름을 받고자 이렇게 의례의식을 하는 것도 있지만 내 마음의 다짐, 심리적인 어떤 영향 이런 것들도 우리가 거기서 많이 작용을 해요. 그 굿을 통해서.
음.
그런 것까지 같이 감정적인 것까지 같이 겸양이 되니까 많이 되는 거지. 그리고 분명히 되기 때문에 굿을 하는 건 맞는 거지. 결론만 얘기를 하자면 그래.
<laughs> 어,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좀 많은 생각이 났어요.
<laughs> 어, 응, 응,
또 이제 정성을 들이면서 내 마음가짐이 또 바뀔 수도 있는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거를 가지고 좀 더 심층적으로 선생님을 좀 파고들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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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네.
좀 이제 준비를 좀 해주셨으면
파고들지 마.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